아이야. 한글 용사 출동! 읽고 싶어, 쓰고 싶어, 알고 싶어, 이제 용기를 내봐. 한글 용사 아이야.
아이야!
우리가 바로 모음 용사 아이야. 잠을 만나 함께 한글 만들지. 뿅망치로 아, 어, 오, 우, 태극봉으로 으, 이, 으, 이, 부메랑으로 야, 여, 요, 유. 아이야라면 어떤 한글도 문제없어. 한글 용사 출동! 한글 용사 아이야.
오늘은 어떤 이야기일까요? 나는 집에 가요.
어디에 있지?
뭐가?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어디에 있지?
같이 찾아보자.
응.
헉, 여기! 우리나라는 여기 있어. 대한민국.
우와, 훈민이 잘 찾는다. 사막은? 사막은 어디에 있어?
사막은 여기. 사막은 여기에 있어.
우와.
<laughs>
<laughs> 템, 에템. 남극은 어디에 있지?
남극은 여기!
어디 있어, 어디 있어?
펭수 고향 남극은 여기에 있지.
우와! 아, 나 사막이랑 남극에 가보고 싶다.
나도.
아,
뭐든지 문장이야.
뭐든지 문장이야.
나는 에
가요. 훈민아, 우리가 가고 싶은 곳을 말해보자.
응.
그러면 어디든지 갈 수 있을 거야.
그래, 뭐든지 문장은 우리가 말하는 대로 이루어주지. <laughs> 응.
내가 말해볼게. 나는 사막에 가요.
오, 오, 오.
여기가 어디야?
오, 우리가 사막에 왔다. 우와, 오, 모래밖에 없어. 우와, 엄청 넓다. <laughs>
정염아, 저기 봐!
어?
낙타가 있어!
안녕. 그런데 너무 덥다.
이제 남극에 가자.
응.
나는 남극에 가요.
아. 우와, <laughs> 우리가 남극에 왔다. <laughs> 우와, 신이 나.
안녕. 펭귄아, 안녕.
펭귄아, 안녕.
어디 가니?
어? 우리 수영하러 가.
너희도 같이 갈래?
<laughs> 우리는 너무 추워.
그래, 그럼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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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추워.
여기 남극은 너무 춥다. <laughs>
훈민아, 나도 너무 추워. 우리 이제 집에 가자.
뭐든지 문장에 말해보자.
응.
나는 집.
나는
안 돼! 뭐가 없어졌지?
뭐가 없어졌지?
친구들, 알려줘! 맞아.
악어가 한글 애를 먹었네.
안 돼. 집에 가야 된단 말이야.
나는 집에 가요.
어떡해.
한글 애를 찾아와야지. 한글 용사를 불러보자.
좋아.
한글 용사 아이야.
한글용사 아이야!
나는 아! 뿅망치로 모든 한글을 일으키지.
나는 이 태극봉으로 모든 한글을 그리지.
나는 야! 부메랑으로 모든 한글을 가져오지.
아!
이
야!
훈민정음 안녕?
안녕.
어떤 한글이 필요하니?
애가 필요해.
애가 필요해.
우리가 한글을 찾아올게.
한글의 문!
문! 애의 문을 찾자.
여기야. 애를 찾으러 떠나자.
한글을 찾아서 아이야가 간다.
이응을 찾아야 해. 이응, 보이지 않아.
내가 위에서 찾아볼게. 헛차! 위에서 보니 이응이 보여. 우리의 이응.
고마워. 이응을 찾으러 가자.
좋아. 헛차!
찾았어. 오리의 이응. 이제 애를 쓰자. 애를 쓰려면 힘을 합쳐야 해. 준비됐지?
준비됐어. 어, 이.
어와 이가 만나 에, 이, 에. 이응이 에를 만나 에. 헛, 헛, 에, 에,
에.
저장 완료. 에. 훈민정음의 손으로.
애 한글 카드를 뭐든지 자판기에 넣으면 문장 완성!
나는 집에 가요. 나는 집에 가요. 나는 집에 가요. 나는 집에 가요.
추워. 나는 집에 가요. 집에 도착했어. <laughs> 추웠어.
집이 최고야.
이젠 할아버지 차례. 에, 에, 에.
영, 슝.
오잉! 한글 애가 어디로 갔을까? 악어가 먹었을 거야. <laughs> 다시 만들어야겠네. 에, 나는 집에 가요. 자, 이젠 할아버지 입을 잘 보세요. 나는 집에 가요. 친구들 따라해봐요. 나는 집에 가요. 끝.
바른 문장을 찾아주세요. 나는 집보다 가요. 나는 집에 가요. 찾았나요? 한 번 더 들어보세요. 나는 집보다 가요. 나는 집에 가요. <laughs>
나는 집에 가요. 훈민이와 정음이가 어디에 갈까? 우리는 사막에 가요. 우리는 남극에 가요. 어? 한글 애가 어디로 갔지?
오리의 이응이 애를 만나 애. 한글 카드를 넣었더니 애가 나왔어요. 나는 집에 가요. 나는 집에 가요. 나는 집에 가요.
한글 용사 아이야.